어느 밤이었습니다. 모든 걸 내려놓겠다고 마음을 굳힌 한 소년이 방 안의 불을 아주 천천히 껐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늘 천재라는 말이 따라붙었지만 그날만큼은 그 단어가 더 이상 힘이 되지 않았습니다. 박수도 트로피도 환호도 그 밤의 고요를 깨지 못했죠. 그때 노크 소리가 났습니다. 매니저도 촬영팀도 아니었습니다. 한 남자가 조용히 문 앞에 섰고 한 손에는 작은 상자, 다른 손에는 말보다 먼저 전해지는 따뜻한 포옹이 있었습니다. 소년의 이름 정동원. 이름만 들어도 미소가 번지는 그 아이는 어린 나이에 대한민국 트로트의 기적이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기적의 그림자 속에서 그는 누구보다 외로웠습니다. 조명이 꺼진 뒤에 칼날들. 무대에서 그는 눈빛으로 서사를 만들고 음색으로 장면을 갈아 끼우는 아티스트였습니다. 숨 한 번 고를 때마다 감정이 목소리 속에서 살아 움직였죠. 하지만 조명이 꺼지면 현실이 찾아왔습니다. 화면 속 웃음을 흉내내는 이들도 있었고 외모를 겨냥한 조롱, 가족을 향한 비겁한 루머, 아무 말이나 던져도 괜찮다고 믿는 잔인함이 이어졌습니다. 화면 밖의 말들은 글자 모양을 하고 있었지만 사실은 칼날이었고 그 칼날은 16살 아이의 마음에서 쉬지 않고 상처를 냈습니다. 괜찮다는 말로 붙인 임시방편은 오래 버티지 못했습니다. 소속사의 법적 대응 예고도 있었지만 이미 번져버린 말들은 언제든지 다시 되살아나는 유령 같았습니다. 결국 소년은 조금씩 침묵을 배웠습니다. 대기실에서 농담이 줄었고 무대 뒤에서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졌습니다. 웃음은 여전히 있었지만 사진에만 잡히는 웃음이 되었죠. 방송은 화려했지만 일상은 한 톤 낮은 회색으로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도 그 무게를 정확히 봐주지 못했습니다. 팬들은 환호했고 동료들은 응원했지만 당사자의 눈동자에 쌓인 피로와 공포는 남의 시선으로는 읽히지 않았습니다. 말보다 먼저 간 포옹, 나는 내 편이야. 그리고 어느 밤 소문이 아닌 사실을 확인하려고 한 사람이 움직였습니다. 영탁 예능에서 함께 웃음을 나눴던 선배이자 무대 밖에서 진심을 건네던 형 같은 사람. 그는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운전대를 잡았습니다. 목적지는 명확했고 이유는 단순했습니다. 괜찮니? 그 한마디를 얼굴 보고 묻고 싶었던 겁니다. 문이 열리자 잠옷 차림의 소년이 서 있었습니다. 둘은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포옹이 먼저 갔습니다. 요란한 위로도 훈수도 없었습니다. 고요하고 오래가는 포옹. 그 무언의 시간이 두 사람 사이에 흐르자 나는 내 편이야라는 말이 설명 없이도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작은 상자가 손에서 손으로 건너갔습니다. 안에는 직접 손으로 적은 노래 목록, 스스로 가장 힘들던 시절을 버티게 해준 곡들, 두툼한 수면 양말 한 켤레, 소박한 간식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화려함 대신 생활의 온기가 담긴 선물들이었죠. 세상 모든 사람이 널 칭찬할 수는 없어. 하지만 내 노래로 위로받는 사람은 훨씬 많아. 그 말은 위로라기보다 선언이었습니다. 넌 존재만으로 누군가의 위로라는 사실의 확인이었습니다. 다시 살아난 목소리, 상처를 노래에 심다. 그 밤 이후 동원은 다시 연습실 문을 열었습니다. 예전처럼 뛰고 구르는 에너지까지는 아니었지만 눈빛의 방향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감정을 숨기지 않고 마이크 위에 올려놓기 시작했고 노래는 더 낮고 넓게 번졌습니다. 사람들은 그 목소리에서 이전보다 깊은 울림을 들었습니다. 쓰러지지 않기 위해 버티던 아이가 상처를 숨기지 않고 음악에 심는 아티스트로 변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의 곁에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장민호는 무대 뒤에서 포옹으로 꺾인 어깨를 일으켜 세웠고 김희재와 이찬원은 연습실에서 형과 친구의 사이를 오가며 빈틈을 틀어막았습니다. 임영웅은 큰 무대가 끝난 직후 누구보다 먼저 동원을 찾아 격려를 건넸습니다. 경쟁은 끝났지만 사람들은 가족처럼 울고 웃었습니다. 예능이라는 틀 안에서 시작된 관계가 하나의 공동체로 자라났습니다. 그리고 한 인터뷰에서 동원은 조용히 고백했습니다. 정말 그만두고 싶었어요. 너무 무섭고 지쳤어요. 그런데 삼촌이 오셨어요. 아무 말 없이 안아주셨는데 그날 이후 다시 살아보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시청자들은 그 말을 듣고 알았습니다. 이것이 단순한 방향 수정이 아니라 삶 전체가 흔들렸던 순간이었다는 것을, 또 한 사람의 진심이 때로는 커다란 제도나 시스템보다 더 큰 힘을 낸다는 것도요. 시스템과 사람의 온기 구원의 교차점. 그날 이후 영탁은 자신의 무대를 준비하면서도 간간이 연습실 문을 열고 들어가 음악을 같이 들었습니다. 어떤 날에는 따뜻한 차 한 잔만 놓고 말없이 나가기도 했습니다. 말보다 시간을, 조언보다 존재를 선택한 방식이었습니다. 나는 내 편이야. 그 한 가지 메시지가 반복될수록 동원은 무대 앞으로 한 걸음씩 다시 나왔습니다. 팬들도 뒤늦게 그 밤의 이야기를 알게 됐습니다. 댓글에는 동원아 우리는 너의 편이야가 물결처럼 이어졌고 어떤 이는 자신의 우울한 시간을 버티게 해준 동원의 무대를 기억한다고 고백했습니다. 누군가는 그 아이의 떨림에서 용기를 얻고 누군가는 그 아이의 눈빛에서 내일을 시작했습니다. 질문이 생겼습니다. 왜 아무도 이 이야기를 몰랐을까? 화려한 편집에 묻힌 조용한 구원. 우리는 큰 사건에는 빠르게 모이고 느린 구조에는 종종 무심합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 곁에는 몇 명의 또 다른 정동원이 있을까요? 오늘도 타인의 검열과 조롱 사이에서 조용히 무너지고 있는 누군가가 있다면 그에게 필요한 건 거대한 해결책이 아닐지 모릅니다. 말 없는 격려, 한 번의 방문, 따뜻한 포옹, 그저 편이 되어주는 사람. 작은 것의 힘을 우리는 자주 과소평가합니다. 디지털 예의와 제도적 보호막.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봅니다. 인터넷은 익명성의 쉴드를 씌워줍니다. 누군가를 겨냥한 한 줄의 비웃음은 올리는 사람에게는 가벼운 장난일 수 있지만 받는 사람에게는 하루를 무너뜨리는 파도가 됩니다. 특히 성장을 기록해야 하는 청소년 아티스트에게 그 파도는 더 가혹합니다. 우리는 지금 재능이 곧 방패라는 잘못된 신화를 조금씩 버려야 합니다. 잘한다는 이유로, 유명하다는 이유로 상처를 덜 받을 거라는 기대는 현실과 다릅니다. 오히려 잘하는 사람일수록, 유명할수록 더 큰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그 뒤에 그늘도 더 깊어집니다. 그래서 필요합니다. 디지털 예의라는 최소한의 안전선. 그리고 그 안전선이 뚫렸을 때 제도적 대응과 함께 곁을 지키는 사람의 끈기. 정동원은 상처를 숨기지 않기로 했습니다. 상처를 없애지는 못하더라도 그것을 노래에 담아 공유할 수는 있으니까요. 무대 위에서 그는 슬픔을 감추지 않았고 오히려 정확한 이름을 붙여 관객 앞에 내놓았습니다. 관객은 그 음악을 통해 자기 안의 그늘을 바라봤습니다. 울컥한 마음이 정리되는 순간 우리는 안다는 걸 확인합니다. 상처가 우리를 규정하지는 않지만 잘 다룬 상처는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든다는 것을. 그래서 그의 목소리는 이전보다 더 깊고 더 진실해졌습니다. 첫 음에서 마지막 울림까지 소년은 생존의 기술이 아닌 재건의 방식을 보여줬습니다. 팬덤의 진화, 공존의 참여자. 이 이야기는 팬심만으로 설명되지 않습니다. 업계도 배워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어린 아티스트를 데뷔시키는 순간부터 감정의 근육을 키우는 교육과 심리적 보호막을 함께 설계해야 합니다. 법적 대응은 필요하지만 대응만으로는 회복이 완성되지 않습니다. 멘토링, 비공개 상담, 휴식의 권리, 건강한 피드백 루프. 한 명의 재능이 긴 시간을 노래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조건들입니다. 영탁의 방문은 제도가 미처 닿지 못한 빈 곳을 사람의 온기로 메운 사례였습니다. 우리는 이 온기를 제도와 연결해야 합니다. 시스템이 사람을 배우고 사람이 시스템을 보완할 때 비로소 다음 세대의 아티스트들은 더 온전해집니다. 팬들의 역할도 바뀌고 있습니다. 팬덤은 이제 단순 소비자가 아니라 공존의 참여자입니다. 악플을 방치하지 않고 사실을 확인하고 필요할 때는 방패가 되는 커뮤니티. 우리는 너희 편이라는 말이 해시태그로 흘러가 버리지 않게 일상에서 작은 실천으로 남는 방식. 영상을 보고 난 뒤 누군가에게 괜찮니라고 먼저 묻는 습관. 주변이 아이들이 스스로를 과하게 몰아붙이지 않도록 쉬어도 된다를 자주 건네는 태도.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작은 것들은 결국 쌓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누군가에게 도착합니다. 진심은 결국 모두를 구원한다. 다시 그 밤으로 돌아가 봅니다. 문이 열리고 말없이 이어진 포옹, 손글씨가 담긴 노래 목록, 따뜻한 양말 한 켤레. 이 몇 장면만으로도 우리는 본능적으로 압니다. 사람을 살리는 것은 큰 구호가 아니라 구체성이라는 것을. 화면 속에서 환하게 웃던 소년이 실제로 버틴 건 하이라이트가 아니라 디테일이었습니다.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확신, 그 확신은 데이터로 측정되지 않지만 삶을 바꾸는 에너지로 작동합니다. 그리고 그 확신을 만들어낸 건 거창한 조언이 아니라 나는 내 편이라는 아주 단순한 문장과 그 문장을 뒷받침하는 꾸준한 시간들이었습니다. 정동원의 노래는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더 단단하고 더 넓어졌습니다. 그가 겪은 시간은 지워지지 않지만 그 시간 덕분에 그의 음악은 더 많은 사람에게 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압니다. 이 이야기가 엔딩 크레딧으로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같은 장면이 지금도 어딘가에서 재생되고 있을 테니까요. 조용히 무너지는 누군가, 조용히 찾아가는 누군가, 그리고 조용히 다시 살아나는 누군가. 만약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움직였다면 오늘 한 사람의 편이 되어 주세요. 당신의 그 작은 선택이 누군가의 결말을 바꿉니다. 언젠가 그 사람의 목소리가 무대 위에서 다시 울릴 때 우리는 알게 됩니다. 진심은 느리지만 반드시 도착한다는 것을, 그리고 도착한 진심은 결국 모두를 조금씩 구한다는 것을. 이 절망의 순간 영탁 씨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문전대를 잡고 찾아온 행동은 시스템이 닿지 못하는 틈을 인간의 온기로 메운 극적인 구원의 사례입니다. 요란한 위로 대신 고요하고 오래가는 포옹과 별표 별표 나는 내 편이야 별표 별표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한 방식은 별표 별표 멘토링이 단순한 조언이 아닌 존재의 선택 별표 별표임을 보여줍니다. 손글씨 노래 목록, 수면 양말, 소박한 간식으로 채워진 작은 상자는 별표 별표 화려함 대신 생활의 온기와 내 편이라는 확신 별표 별표를 담아 절망의 구렁텅이에 빠진 소년에게 별표 별표 넌 존재만으로 누군가의 위로 별표 별표라는 근본적인 정체성을 다시 심어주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정동원 씨의 음악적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그는 쓰러지지 않기 위해 버티던 아이에서 상처를 숨기지 않고 음악에 심는 아티스트로 변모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서 들려온 이전보다 깊고 넓어진 울림은 잘 다룬 상처가 아티스트를 더 단단하고 진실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증명합니다. 무대 위에서 슬픔을 감추지 않고 정확한 이름을 붙여 관객 앞에 내놓았을 때 관객들은 비로소 그 음악을 통해 자기 안의 그림자를 바라보고 위로받았습니다. 그의 노래는 이제 생존의 기술이 아닌 재건의 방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던지는 가장 큰 질문은 별표 별표 지금 우리 곁에는 몇 명의 또 다른 정동원이 있을까? 별표 별표입니다. 정동원 씨의 사례는 디지털 예의라는 최소한의 안전성과 그 안전선이 뚫렸을 때 제도적 대응과 함께 곁을 지키는 사람의 끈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소속사와 업계는 법적 대응 외에도 감정의 근육을 키우는 교육, 비공개 상담, 휴식의 권리 등 어린 아티스트를 위한 심리적 보호막을 함께 설계해야 할 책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팬덤의 역할 역시 별표 별표 단순 소비자를 넘어 공존의 참여자 별표 별표로 바뀌어야 합니다. 별표 별표 우리는 너의 편 별표 별표이라는 외침이 해시태그에 머물지 않고 악플을 방치하지 않고 사실을 확인하며 필요할 때는 방패가 되는 커뮤니티로서 기능해야 합니다. 말 없는 포옹 한 번, 괜찮니? 라는 한마디의 방문처럼 작은 것의 힘을 과소평가하지 않고 구체적인 실천으로 누군가의 결말을 바꾸는 역할이 지금 우리 사회에 절실합니다. 다시 그 밤으로 돌아가 별표 별표 나는 내 편 별표 별표이라는 단순한 문장이 소년의 삶을 어떻게 재건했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 확신은 데이터로 측정되지 않지만 삶을 바꾸는 에너지로 작동합니다. 김호중 씨의 노래가 다시 시작되었듯 진심은 느리지만 반드시 도착하며 도착한 진심은 결국 모두를 조금씩 구원한다는 이 이야기는 지금 이 순간에도 어딘가에서 조용히 무너지고 조용히 찾아가고 조용히 다시 살아나는 모든 이들에게 가장 강력한 희망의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정동원은 자신의 상처를 없애려 하기보다 그것을 정직하게 노래에 담아 공유하는 방식으로 전환했다. 이는 그의 음악을 단순한 감성 트로트를 넘어 듣는 이의 마음을 진단하고 치유하는 메디컬 트로트의 영역으로 끌어올렸다. 무대 위에서 슬픔을 감추지 않고 정확한 이름을 붙여 관객 앞에 내놓는 그의 용기는 관객으로 하여금 자신의 내면의 어둠과 상처를 직시하고 받아들이게 만든다. 이러한 음악은 특히 정서적 고립감이나 우울증을 겪는 현대인들에게 강력한 치유제로 작용한다. 그의 목소리에서 듣는 이들은 나만 힘든 것이 아니구나, 나의 고통에도 이름이 붙여질 수 있구나라는 공감과 안도감을 얻는다. 정동원의 음악은 이제 잘 부르는 노래를 넘어 함께 치유하는 과정이 되었으며 그의 커리어는 이러한 음악의 치유 기능을 중심으로 더욱 확장될 것이다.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회적, 정서적 웰빙에 기여하는 아티스트로 확고하게 자리매김할 것이다. 쉼터로서의 공동체, 미스터트롯 공동체의 진화. 정동원이 겪은 고난과 동료들의 지지는 미스터트롯이라는 방송 경연의 틀을 넘어선 관계가 어떻게 가족적 공동체로 진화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다. 영탁, 장민호, 김희재, 이찬원, 임영웅 등 형들의 헌신적인 지지는 경쟁이 끝난 후에도 인간적 유대가 지속되고 있음을 증명했다. 이 공동체는 정동원에게 단순한 멘토링을 넘어 언제든 돌아가 쉴 수 있는 심리적 쉼터를 제공했다. 이러한 공동체의 존재는 연예계의 정서적 빈곤 문제에 대한 중요한 해법을 제시한다.
성공과 경쟁이라는 압박 속에서 쉽게 무너지는 아티스트들에게 제도적 보호뿐만 아니라 진심으로 서로를 지지하고 포옹할 수 있는 동료애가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보여준 것이다. 앞으로 이 공동체는 어린 아티스트들이 겪을 수 있는 심리적 위기에 대응하는 업계 내 멘토링 및 심리 보호 시스템의 모범적인 모델로 기능할 수 있다. 디지털 예의와 작은 것의 힘, 사회적 인식의 변화 촉구. 정동원의 이야기는 디지털 시대의 익명성 뒤에 숨은 잔인함과 이에 맞서는 작은 것의 힘을 대비시킨다. 디지털 예의라는 최소한의 안전선이 뚫렸을 때 거대한 해결책이 아닌 따뜻한 포옹, 말 없는 방문, 함께하는 시간이 한 사람의 결말을 바꿀 수 있음을 깨닫게 한다. 이 이야기는 팬덤에게도 중요한 역할을 부여했다. 팬덤은 이제 단순 소비자가 아니라 아티스트의 정서적 안전을 지키는 방패이자 공존의 참여자이다. 우리는 너의 편이야라는 말이 해시태그에 흘러가 버리지 않도록 일상에서 작은 실천으로 남는 방식, 즉 악플을 방치하지 않고 주변에 힘들어하는 이에게 괜찮니? 라고 먼저 묻는 습관의 중요성을 강조한다. 정동원은 자신이 겪은 고통을 통해 우리 모두에게 주변의 작은 정동원들에게 무심하지 않을 것을 촉구하고 있다. 진심은 느리지만 반드시 도착하며 그 도착한 진심은 결국 모두를 구한다는 그의 메시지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회의 가장 어둡고 고요한 구석까지 빛을 비추는 역할을 할 것이다. 그의 음악은 이제 상처를 치유하고 공동체를 회복시키며 디지털 시대의 예의를 재정립하는 구체적인 진심으로 계속될 것이다.